해외 직구는 마타와 함께!
함께.
마타의 직구 상담소의 문을 활짝 열겠습니다. 오늘 의뢰인은 먼저 영상으로 만나보겠습니다.
마타 택배예요. 바르는 척, 아, 어, 나랑 어울리나? 어? 난 웜 톤인 줄 알았는데 쿨 톤이었나봐. 어떡하지? 싫어. 음, 이게 무슨 문자지? 이게 뭐야? 깜짝이야.
오늘 의뢰인은 마타네요.
그동안 마타가 해외 직구를 하면서 고민이 있어 꼭 상담을 받고 싶다고 했어요.
안녕하세요.
마타, 고민이 뭐예요?
제가 직구한 립스틱이 색깔이 마음에 들지 않아 재판매하려고 하는데 서울세관 디지털 무역 범죄 조사과로부터 위법성 안내에 대한 계도 문자를 받았어요. 혹시 물품을 재판매하면 안 되나요?
그럼 마타, 오늘 서울세관 디지털 무역범죄조사과 박희장 행정관님을 모셔서 궁금증을 풀어볼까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서울세관 디지털 무역범죄조사과 박희장입니다.
마타가 해외 직구한 물품을 채소마켓에 판매글을 올렸다가 계도 문자를 받았다고 하는데 직구한 물품을 재판매하면 안 되나요?
네, 요즘 중고거래 카페 등에서 해외 직구한 물품을 파는 글들을 종종 볼 수 있는데요. 이러한 해외 직구 재판매는 관세법상 밀수입죄 등으로 처벌받을 수 있으니 주의가 필요합니다.
그런데 해외에서 직구한 물건을 받아보니 마음에 들지 않아 판매하는 건데 왜 불법이죠?
반품을 하는 것이 원칙입니다. 관세법에서는 해외 직구 물품의 가격이 미화 백오십 달러 이하이면서 본인이 사용하는 자가사용 물품에 한하여 관세 등을 면제하도록 규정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사이즈가 맞지 않는 등 본인 변심에 의해 직구한 물품을 판매하는 경우 자가사용의 목적이 아니기 때문에 위법에 해당됩니다.
아, 본인이 직접 사용할 때만 관세를 면제해주는 제도이니 판매할 수가 없는 거군요.
네, 맞아요. 그런데 마타처럼 민원인들이 해외에서 직구한 물품 금액이 미화 백오십 달러 이하이면 당연히 면세라고 오해하고 온라인에서 되파하는 경우가 있는데 관세법상 무신고 밀수입죄에 해당될 수 있으니 꼭 기억해주세요.
마타, 오늘 고민이 해결됐나요?
네, 많이 배웠습니다. 감사해요.
해외 직구하는 모든 분들을 위해 마타가 해외 직구 팁을 정리해볼까요? 마타, 부탁해요.